얘 뭐죠? 어, 왜 나단이지? <laughs> 왜? 설마 집 나갔나? 잠깐만요. 닭장이 저 모양이라 집을 나간 건가? 얘들아, 얘들아 돌아와. 아니 그리고 나 왜 여기다가 버려? 여기 <laughs> 버려야지. 그래 그래. 먹이, 축사 청소, 씻기기, 축사 청소. <laughs> 청소를 아주 칼같이 해줄게요. 관리 좀 해주고요. 하하, 어, 이상하다. 이거 왜 이러는 거죠? 쓰레기를 제대로 안 버리네. 밥을 먹고, 어, 깜짝아, 눈이 왜 이렇게 커지지? 목욕을 하고. 세찬이가 많이 바쁜가 봐. 가, 가, 바쁜가 봐. 세찬이가, 어? 네. 씻으려고 물에 들어가자마자 연락이 와가지고 바로 그냥 물기만 닦고 나갑니다. <laughs> 출발! 이거 치트 한번 쓰겠습니다. 이렇게 계속 냄새나는 상태로 다닐 수가 없기 때문에. 아이티 축제, 오. 그 스튜에서도 세찬이가 막, 우와, 세찬이 프로그래머 맞죠? 심즈에서도. 제가 아주 좋아하는 친구인데 사실 뭐 하는 앤지 까먹었어요. 너무 오래돼서.
거품병, 폭죽. 밤에 우리 불꽃놀이 하자. 근데 맨날 이렇게 사놓고 까먹어요. 나는 이거 한번 만들어 볼래. 어? 이거 우리 정원사분 아니야? 이분? 맞는 것 같은데? 왜 이런 축제에 와서까지 일을 해야 되는 거지? <laughs> 어째서, 어째서 축제에서도 일을 해야 되는 거야? 이거 오래 걸릴 텐데. 그만하자. <laughs> 그만하자, 그만하자. 차라리 이걸 해가지고 해커톤에 참가하기 이걸 해보자. 와, 이게 뭐야? <laughs> 누가 누가 해킹을 잘하나 그거를, 그거 일 위를 가리는 건가요? 순위를 매기는 거야? 이게 다 뭐냐. 이 심즈에 나는 되게 재밌게 하고 있다. 기다려줘야겠어. 집중했어. 프로그래밍 레벨 이 달성. 됐나요? 어, 뭐야. 비다 아룬이 일 위. 몰입형 밴드 컴퓨터를 주네요. 저는, 저는 몇 등이에요? 저는 아무것도 아닌가요? 이거 뭐야? 무한 루프의 가치다. 프로그래밍을 싫어한다고 인정해야 할까요? 인정하자. 이 아이티 축제, 많은 축제들 중에서 제일 별로인 것 같다. 음식이나 먹자. <laughs> 아, 지금, 아, 지금 내 표정 봐. 나 이거 싫어한다고 인정해서 그런가? 갑자기 지루해야 하는데. 제가 시킨 거 가져가시는 것 같은데요? 저기요. 그거 제 거예요. 아닌가? 나 받았나? 아니야, 나, 나 손이 비었어. 저기요, 그거 제 거 같은데? <laughs> 이 사람이 내 거, 내 거 뺏어갔어. 한 입 먹었어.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첫 입을 빼앗겼다. 이상한 사람이야.
Lumba Myrna Watch. Enazuki Sugar Blue. Meh. Frankie Hisma. Ranj Banfa. Kusha. Frankie Hisma.
세찬아, 우리 까먹기 전에 그냥 불꽃놀이 할까? 너무 훤한데 좀 아닌가? 잠깐만. <laughs> 여기로 와보겠니? 어디 갔어? 어? 세찬이 도망갔어요. 어? 근데 이거 색깔은 예쁘네.
뭐지? 이 뭔가 행위 예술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<laughs> 얼쑤! 끝났어? 색깔은 되게 예쁘네. 보라색이라. 일단은 집으로 돌아갑니다. 아, 그리고 영상에서 이거 자전거 어디 거냐고 물어보셨는데 구월 며칠까지 코티지 라이프 구매하시면은 받을 수 있는 자전거예요. 와, 자전거 고수인데? 저 사이로 지나가네. 선생님, 왜 화가 나셨어요? 팁을 드릴까요? 혹시 팁을 드리면은 기분이 나아지실런지. 어, 갑자기 <laughs> 활짝 웃고 계신데? 뭐지? 아직 드리지도 않았는데?
Squire.
여기요. 넣어두세요. 앞으로도 저희 농장을 잘 부탁드립니다. 이거 안 한 지 너무 오래됐다. 털 깎고, 우유, 우유. 프란이 착해.
Getting a mule, huh?
페트야, 털레나. 이거 우유 냉장고 바로 넣어놓을게요. 넣어놓고, 털 깎고.
Oh, maybe. Uh-huh.
<laughs> 애들 다 착하다. 그때 보니까 막 거부하는 애들도 있는 것 같았는데. 우리 토끼들이랑 친해지면은 토끼들이 잡초를 먹어주거든요. 그걸로 어떻게 좀 해봅시다. 근데 토끼가 다 어디 갔냐? 집이 너무 넓어서, 어? 얘는 여우인데? 어? 뭐야? 아니 어떻게 들어왔어? 어? 큰일 났다. 밥 먹으러 왔다. 안 돼. 아니, 노래 불러주자. 안 돼! 안 돼! 선물 줄게, 선물. 농산물 줄게. 사과. 일단 노래 공격.
Zila mitsi speedo and soup black Lauren.
<laughs> 됐나? 어, 세찬이 나, 날 너무 부르는데?
가져가. 헉, 저희 친구 됐어요. 동물 간식 만들기. 유혹 간식의 재료는, 아, 딸기잼? 딸기잼. 병조림. 딸기. 어, 딸기가 있다. 누구세요? <laughs> 에? 유감스럽게도 이 가구는 다음 근린 정책을 준수하지 않고 있습니다. 업사이클링 캠페인? 잠깐만, 문제를 시정할 때까지 공과금 청구 금액이 증가한다고요? 잠깐만요. 어, 누구세요? 갑자기 웬 핫팬츠를 입은 사람이 내 눈앞에 있는데? 이 사람 누구야? 그냥 일반 엔피씨 같은데 일단은 딸기잼을 다 만들고 그러고도 아직까지 기다리고 있으면은 한번 말을 걸어볼게요. 어? 가셨나? 가셨어요. 데이비드 갔다. 잘 됐다. <laughs> 잘 됐다, 잘 됐어. 여기서 동물 간식, 유혹 간식. 이거를 한번 먹여보고 싶은데 자네요? 세찬아, 불꽃놀이 하자. 너 아직 안 자는 거 맞지? 헉, 청소해줘야 되네. 여기서 자고 가라고 하고
Seven A.
가신 말하고 <laughs> 이거를 그룹에 추가한 다음에 음, 와, 여기 다 갈 수 있는 거예요? 와, 여기는 뭐야? 이거는 그냥 빈 건물인가? 여기로 와봐. 아, 자전거 같이 타고 이런 거는, 그런 거는 안 되죠, 그죠? 어, 졸려한다.
Ooh.
내가 그 졸음 달아나게 만들어줄게. 자전거 같이 타는 거 있으면 좋겠다.
어, 근데 거의, 거의 똑같이 도착했는데? 여기서 내리고, 안 돼! 가지마. <laughs> 가지마. 왜 갑자기 손을 씻어. 가지마. 선물 주기. 폭죽.
We've
음!
Obelnif.
갈색 암탉이 늙어가고 있대요.
Hmm. Whoa.
어때?
Uh-huh.
Oh.
Arpanoi.
어,
Taru.
Grinza. <laughs> Funo.
불꽃놀이 준비 중. 아, 아, 또, 또. 아, 불꽃놀이 나 혼자 할래. <laughs> 아, 나 혼자 할래. 또 갔어요. 세찬아. 근데 여러분, 왜, 왜 이렇게 안 어두워, 어, 어두운 거였구나. <laughs> 아니, 별이 너무 무섭게 많은데요? 너무 많은데? 잠깐만요. 일단 이거 불을 붙이고. 와, 어떻게 저렇게 많아? 불꽃놀이를 할 필요가 없는데? 이미 그냥 하늘에 <laughs> 불꽃이 있는데? 또 도망간다. 그리고 불이 안 붙어요. 밖에 놓고 점화하기. 이러면 되겠지. 와, 이래도 안 되네? 짐 싸자. 안 된단다. 폭죽에 불이 안 붙여지는 버그가 있습니다. 아, 아까 요건 되더라고요. 와, 불꽃놀이. 너무 예뻐요. 난 이거면 됐어. 난 이거면 돼. 너네가 좋으면 됐어.
Burl. Rebalfa Clobim. Yasmiz Chord. Yasinar?
Uh-huh.